선수분들 먼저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이 번 김규리 선수, 백일 번 임아름 선수, 백육 번 윤서희 선수, 백이 번 김소윤 선수입니다. 네, 여자 비키니 루키 종, 종목 어, 시상은 코인박스의 강대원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강대원 대표님 지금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루키 부문 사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 비키니 종목 루키 부문 사 위. 참가번호 백일 번 임아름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선수분은 무대 중앙으로 와서 네, 촬영을 네, 메달 단 상태에서 무대 중앙에 촬영을 하고 들어가 주도록 하실게요.
기념 촬영.
네. 다음은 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키니 종목의 루키 부문 삼 위는 참가번호 백이 번 김소윤 선수입니다.
네, 김서윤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들 루키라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네, 네.
네, 아주 노련하죠? 네, 중앙에서 사진 촬영 한번 하시고, 네. 이 사진이 나중에 두고두고 계속 남으니까요. 이쁘게 찍으시는 게 좋으신 거예요. 웃으시면서. 네.
네, 역시 선배님이라서 그 경험에서 우러나온 꿀팁들.
네, 그럼요. 사, 사진은 계속 남거든요.
<laughs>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이어서 일, 일 위와 이 위, 아까처럼 일 위 발표하면 이 위 자동 확정되는 시스템으로 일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비키니 종목에 대해서 애정이 좀 많으신데 네, 이하린 선수님께서 직접 발표하시겠습니까?
네, 제가. 어. 네, 그러면 네, 여자 비키니 종목 루키 부분 일 위 구십이 번 김규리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규리 선수
네, 김규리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자동으로 이 위는 백육 번.
백육 번 윤서희 선수 이 위 확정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이 위 선수분도 앞에서 사진 촬영해 주시고, 아, 잠시만요. 네, 이 위 선수분 사진 촬영해 주시고 그다음에 다 같이 우리 강대원 대표님과 함께 사진 촬영, 기념 촬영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시면 됩니다. 네, 코인박스 강대원 대표님과 선수들 모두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선수분 앞으로 나오시고요. 우리 강대원 대표님이 가운데로 네, 들어가셔서 네, 코인박스 강대원 대표님과 네, 루키 부분 비키니 선수분들이 네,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선수분들 네, 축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대원 대표님은 감사합니다. 네, 선수분들 안쪽 저 중앙으로 오셔서 네, 중앙, 네, 좀 조명이 잘 있는 데서 하셔야지 네, 사진이 잘 나오기 때문에 네, 활짝 웃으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What if I go stronger? What if I get higher? What if I start doing things I know I will regret? I will make my own way, I will not surrender.
네, 일 위 하신 구십이 번 김규리 선수 가운데로 좀 옮기셔서 촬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I will do my best until I get put under.
네, 우리 선수분들 축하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어서 시니어 부문 시상 바로 가능한데요. 시니어 부문 선수들 모두 입장해 주시고요. 시니어 시상에는 빛의 부대표님, 김민영 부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김민영 대표, 부대표님 지금 현재 무대 위로 모실 수 있을까요? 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빛의 김민영 부대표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니어 부문 다섯, 오 위까지, 오 위부터 일 위까지 다섯 명의 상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 위부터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자 비키니 종목 시니어 부분 오 위 참가번호 구십오 번 이미숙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메달 수여식을 먼저 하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와서 사진을 촬영을 하신 후에 뒤로 들어가 주시면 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시니어 부문 비키니 시, 종목의 시니어 부문 사 위 참가번호 백십이 번 이미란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이미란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대표님께서, 부대표님께서 가셔서 네, 네, 들어가셔서 메달 수여식 해주시면 되세요.
네, 부대표님 메달을 목에 걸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미란 선수, 네, 메달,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념 촬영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비키니 보, 비키니 종목 삼 위, 네, 참가번호 백십 번 김시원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친지분들이 정말 기뻐하고 계시네요. 네, 메달을 먼저 받아주시고요.
네. 네, 메달 먼저 받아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기념 촬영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비키니 부분 일 위를 우리 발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번에는 <laughs> 비키니 시니어 부문 일 위와 이 위 어, 발표하도록 할 텐데요.
하영 씨가. 음.
일 위, 일 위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음, 비키니 종목의 시니어 부문 일 위는 참가번호 백구 번 임혜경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백십삼 번 홍서영 선수 이 위 확정, 아, 네, 이 위입니다.
홍서영 선수가 네, 자동으로 이 위 확정됐습니다. 네, 우리 일 위 네, 임혜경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 위
네, 임혜경 선수 축하드립니다. 홍서영 선수도 나와서 이 위 메달 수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메달 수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 위 선수도 무대 상단 중앙으로 오셔서 기념 촬영을 해주시고, 네, 우리 그 대표님, 대표님, 부대표님,
네, 부대표님, 김민영 부대표님, 네, 기념 촬영 하시겠습니다. 패널도 혹시 있으시면
네, 우리 선수분들 다 앞으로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고,
네, 선수분들 모두 앞으로 오셔서 기념 촬영하시고요.
네, 패널, 패널 그 없으세요? 없, 없으세요? 그러면 그냥 가운데 들어가셔서 웃으시면서 찍으시면 되세요. 네. 선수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카메라 상, 향해서 네, 밝은 미소로 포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 위에서 오 위까지 호명된 우리 선수분들만 다시 촬영 하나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실게요. 네, 우리 대표님은 들어가 주시면 되시고요. 이번에 그 일 위에서 오 위까지 호명하신 선수분들, 네, 일 위분들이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네, 자리를 조금 잘 정리해서 서주세요. 네. 네, 선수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선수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있는 쪽으로 퇴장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어서 우리 비키니 종목의 novice 부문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ovice 부문 시상에는 세계통합무술협회 진종호 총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진종호 총재님 혹시 지금 무대 위로 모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여러분 세계통합무술협회 진종오 총재님의 박수로 한번 맞이해 보겠습니다.
네.
네, 진 총재님.
박수로 네, 우리 진종오 총재님을 반갑게 맞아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삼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 비키니 종목 노비스 부문 삼 위 참가번호 백십일 번 박미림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메달 수여식을 해주시고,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사진 촬영 하나 하시고, 네.
네, 이번에는 일 위 직접 발표해 주시겠어요?
아, 제가 발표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자 비키니 종목 노비스 부문 영예 일 위는 참가번호 백사 번 김다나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이 위는 참가번호 백십 번 김시원 선수가 이 위. 네, 김시원 선수, 네, 이 위 메달 받아주시고요. 네, 우리 김시원 선수도 앞으로 나와서 촬영 하나 해주시고, 네, 우리
네.
네, 네, 우리 진종오 총재님 안으로 들어가셔서요, 선수분들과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총재님이 가운데 서주시고 옆에 선수분들이 이렇게 서서 네, 훈훈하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고, 네. <laughs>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총재님 들어가 주시면, 네, 감, 네, 총재님 감사합니다.
뭐 선수들만 촬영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분들 세 분에서 촬영 한번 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쇼트죠? 네, 선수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관왕도 있어요. <laughs> 네.
아, 네, 그러니까 메달을 그냥 두 개나 막 부자 되셨어요 오늘.
네, 메달을 두 개. 네.
<laughs> 네.
<laughs> 네. 바로 이어서 비키니 종목의 쇼트 부문 시상 들어가겠습니다. 쇼트 부문 출전하셨던 선수들 모두 입-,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비키니 종목의 쇼트 시상에는 주식회사 클로레 인터내셔널 강영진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강영진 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강영진 대표님을 향해서 박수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일팔 이천십팔 코리아 클래식 비키니 종목의 쇼트 부문 삼 위는 참가번호 구십팔 번 조수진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조수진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메달 수여식을 먼저 하실게요. 네. 네, 우리 조수진 선수 무대 중앙에서 사진 촬영.
네, 축하드립니다. 네, 기, 기념 촬영 하시겠고요.
네, 비키니 종목 쇼트 부분 영예의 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참가번호 백 번 서미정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동으로 백삼 번 이윤선 선수는 이 위 확정입니다.
네, 아, 네, 백 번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사진 촬영해 주시고, 네, 이 위 이윤선 선수도 메달 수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이, 이윤선 선수님도 매-, 촬영 하나 해주시고요. 우리 대표님하고 다 같이 또 기념 촬영 하실게요. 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대표님하고 네, 선수분들 무대 앞으로 중앙으로 오셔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세 분 선수분들께서 또 사진 촬영하고, 네, 네, 우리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대표님께서는 미디움 부문도 시상해 주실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오시고요. 잠깐 여기서 대기하고 계실게요. 네, 우리 선수분들 세 분, 네, 환한 미소와 함께 네, 메달을 어필해 주시고, 네, 좋아요. 네, 선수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비키니 종목의 미디엄 부문 시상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엄 부문 출전하셨던 선수들 모두 올라와 주시고요. 주식회사 클로레 인터내셔널의 강영진 대표님께서 이어서 계속해서 시상해 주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미디움 부문, 어, 다섯 개의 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자 비키니 종목 미디엄 부분 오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백칠 번 황지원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앞으로 오셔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사 위 비키니 종목의 미디움 부문 사 위 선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백십일 번 박미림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미림 선수, 네, 아주 멋진 연기 보여주셨어요. 앞으로 나오셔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비키니 종목, 네, 미디엄 부분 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참가번호 백육 번 윤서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조금만 무대 중앙으로 더.
네.
네, 윤서희 선수도 메달 두 개를 목에 걸었네요.
그러니까요, 네. 딸랑딸랑 소리도 나고, 네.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목에 달고 다니면. 네. 네. 좋아요. 네, 비키니 종목 미디움 부분 이제 일 위와 이 위 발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어, 요번에는 그냥 이 위, 일 위 순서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키니 종목 미디움 부문 이 위 참가번호 구십이 번 김규리 선수입니다.
이 위. 네, 일 위는 참가번호 백팔 번 박하늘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박하늘 선수 메달 받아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 위 선수분은 네, 촬영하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일 위 선수분도 촬영해 먼, 네, 일 위 선수 촬영하시고 대표님, 네, 그다음에 같이 촬영하실게요. 네, 우리 조금만 앞으로 나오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수분들 다 같이 앞으로 나오시고 대표님하고 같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으로 들어가셔서 네, 촬영하도록 할게요. 조금씩만 앞으로 더 나와주세요. 네, 조명이 좀 밝은 데서 찍어야 네, 좋습니다. 네.
네, 주식회사 클로레 인터내셔널 강영진 대표님께서 시상하고 기념 촬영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아주 미소가 밝은 미소가 네, 대표님 네, 정말 진심으로 웃고 계신 것 같죠?
네.
네.
<laughs>
<laughs> 네, 대표님 이제 이쪽으로 나와 주실게요. 우리 선수분들, 네,
나와주시고요. 선수들만 네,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쪽 왼쪽으로, 네, 저희 있는 쪽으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톨 선수분들 무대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톨 부문 시상은 해피런 주식회사 임수철 대표님께서 직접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임수철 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시상에 직접 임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임수철 대표님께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자 비키니 종목 톨 부분 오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백오 번 김은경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김은경 선수 앞으로 나와서 사진 촬영해 주시고,
네, 이어서 비키니 종목 톨 부문 사 위 발표하겠습니다. 참가번호 구십삼 번 진언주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진원주 선수. 네, 메달 수여식 하겠습니다. 네, 비키니 종목 톨 부분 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위 참가번호 오십사 번 김소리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정말 네.
네, 앞으로 나오셔서 네, 예쁜 모습, 멋있는 모습 활짝, 그렇죠. 네, 포즈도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잘 잡아주셨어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어서 톨 부문 일 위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아, 호명되지 않은 선수는 자동으로 이 위 확정인데요. 비키니 종목 톨 부문 영예의 일 위는 참가번호 구십사 번 남희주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백사 번 김다나 선수는 자동으로 이 위 확정입니다.
네, 우리 일 위 선수분 앞으로 오셔서 네, 사진 촬영해 주실게요. 남희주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이 위 하신 김다나 선수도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김다나 선수님도 앞으로 나오셔서 촬영 한번 해주시고, 네, 아까 제가 웃기려고 한 얘기, 얘기는 아니었지만 김다나 선수께서 좀 단아하시다는 얘기를 제가 네, 아무도 안 웃어가지고요.
네.
그냥 넘어갔습니다.
아니, 저 웃었어요.
<laughs> 네. 아, 그랬나요?
<laughs> 네.
네네. 네, 좋습니다. 우리 김다나 선수 축하드립니다. 선수분들 다 같이 나오시고요. 대표님이랑 같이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대표님
네네네. 네.
갖고 와야 돼요. 네, 활짝 웃으시고, 네.
네, 바로 이 뒤에 있는 이공일팔 코리아 클래식 로고 바로 같이 있는 해피런 주식회사의 임수철 대표님이십니다.
아, 네네네. 네, 오늘 안 갖고 나오셔도 됐네요. 저 뒤에 찍으면은 네, 보이네요.
네, 바로 뒤에. 네.
네, 해피런.
네.
네. 네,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선수분들 남아서 다 다섯 분 기념 촬영하고 마무리하실게요.
자, 이, 네, 선수분들만 한번 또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네, 다섯 분 같이 네, 예쁜 모습 다섯 분 같이 이쁘게.